정동원은 추석을 맞아 조용히 외할아버지 성묘를 찾았다. 정동원은 눈물을 흘리며 할아버지 묘 앞에 서서 "이제 할아버지가 원하셨던 배우가 됐다"고 말했다. 이날 아침 일찍 정동원은 외할아버지 묘소를 찾았다. 동원과 동혁이 할아버지를 위해 무엇을 가져왔습니까? 추석을 앞두고 정동원은 외할머니와 부모님, 가족들과 함께 외할아버지 묘소 주변에 풀을 줍고 있다. 또한 정동원과 할머니는 중추절에 할아버지께 향을 드리기 위해 직접 케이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이것이 중추절의 전통 음식이라고 말했다. 정동원과 할머니는 새벽 4시에 일어나 송편, 한과, 전, 잡채, 불고기, 타로국 6가지 요리를 모두 만들었다. 정동원과 할머니는 새벽 4시에 일어나 추석을 맞아 6가지 음식을 준비했다. 첫 두 가지 필수 메뉴인 송편과 한과는 동원 할머니가 차려주신 것이다. 정동원도 팬케이크로 전을 직접 만들었다. 동원의 어머니는 잡채를 볶은 면으로 만들었다. 그리고 마지막 두 가지 요리인 불고기와 타로국도 준비되어 동원 할아버지 묘에 안착. 이 모든 공양은 추석에 할머니가 동원 할아버지 묘소에서 향을 피우기 위해 드리는 것입니다. 더 특별한 것은 정동원도 할아버지가 자주 드시던 케이크 2개와 커피를 챙겨오는 것도 잊지 않았다. 동원의 묘 앞에 선 동원은 눈물을 흘리며 할아버지에게 "이제 할아버지의 꿈 같은 배우가 됐다"고 알렸다. 그의 손자는 재능 있는 가수이자 훌륭한 배우이기 때문에 할아버지는 아마도 정동원을 매우 자랑스러워 할 것입니다. 정동원은 할아버지 묘소로 떠나기 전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기 위해 색소폰을 들고 나왔다. 동원의 아버지도 "아빠 걱정 마세요. 제가 동원이와 동혁이를 잘 돌볼게. 사랑하는 손자들이 잘 지내고 있다." 며 벅차오르는 감동을 전했다. 할아버지 앞에 섰던 정동원과 아버지의 감동적인 순간은 돌아가신 할아버지에 대한 정동원과 아버지의 마음을 가족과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이해하게 만들었다. 정동원은 추석을 맞아 외할아버지를 위한 분향식을 마치고 할머니, 부모님과 함께 집으로 돌아왔다. 오전 일정에 따르면 정동원은 오전에는 외할아버지 묘소를 방문하고 정동원은 내일 추석 전날 저녁에 가족들과 함께 모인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 정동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